스튜디오 마이크, 한국 유튜브 스타일 내레이션 미쓰비시 하야테 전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 미쓰비시 하야테, 미쓰비시 헤이에이트를 소개합니다. 이 전투기는 일본의 기술력과 미래 전략이 모두 집약된 그야말로 하늘 위의 혁신이라 불리는 기체입니다. 이름 하야테, 삽는 일본어로 질풍. 그 이름처럼 빠르고 강력하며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죠. 하야테는 단순한 오 세대 기가 아닙니다. 차세대 육 세대 전투기 콘셉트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세요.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 완벽한 스텔스 형상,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매끄러운 곡선, 그리고 전투기의 공격적인 노즈라인까지 그야말로 공기의 흐름을 지배하는 디자인입니다. 기체는 카본 복합 소재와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엄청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공중전에서도 안정적이고 마하 이 점 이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죠. 엔진은 스프 구에서 일 터보팬 엔진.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이 직접 개발한 괴물 같은 심장입니다. 최대 추력은 삼만 삼천 파운드. 거기에 쓰리디 벡터 스러스트 노즐이 장착되어 하야테는 하늘에서 말 그대로 춤을 추는 전투기가 되었습니다. 급격한 회피 기동, 수직 상승, 공중 제자리 회전, 모든 게 가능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완전 디지털 fly by wire 시스템과 에이아이 전투 보조 시스템입니다. 조종사는 헬멧에 장착된 디스플레이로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고 에이아이가 전술 판단을 도와줍니다. 즉, 조종사 혼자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함께 싸우는 전투기인 거죠. 레이더 시스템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 다중 목표 추적, 적 미사일의 움직임까지 실시간으로 파악합니다. 전자전, 이더블유 능력 역시 대폭 강화되어 적의 레이더나 유도 시스템을 교란할 수 있습니다. 무장은 내부 무장창에 숨겨져 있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빠른 공격이 가능합니다. 에이에이엠 파이브, 에이에이엠 사 비 같은 일본제 미사일은 물론 미국의 에이아이엠 일이공 에이엠알에이에이엠도 호환됩니다. 즉, 국제연합 작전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항속거리도 인상적입니다. 기본 연료만으로 이천팔백 킬로미터, 보조 탱크를 장착하면 최대 사천 킬로미터까지 비행 가능합니다. 일본 본토에서 한반도, 남중국해까지 무급유로 작전이 가능하죠. 조종석은 완전히 미래적입니다. 삼백육십 도 홀로그램 에이치유디, 터치식 콘솔, 그리고 음성인식 시스템까지. 조종사가 적 미사일 회피 라고 말하면 에이아이가 즉시 반응해 자동 회피 기동을 수행합니다. 마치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죠. 게다가 하야테는 스마트 윙맨 시스템을 통해 여러 대의 무인 전투 드론을 동시에 지휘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 한 명이 마치 지휘관처럼 여러 드론을 원격으로 제어하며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가볼까요? 하야테의 개발형은 일억 팔천만 달러, 양산형은 약 일억 이천만 달러, 한화로 약 천육백억 원 수준입니다. 가격만 봐도 일본의 기술력과 자존심을 담은 작품임을 알 수 있죠. 하야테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일본 항공산업의 독립 상징, 그리고 아시아 군사 균형을 바꿀 게임 체인저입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필리핀, 사우디아라비아가 수출형 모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년대에는 헤이에이트 마크 이 버전이 등장할 예정이며 완전 자율 전투 기능과 레이저 무기 시스템까지 탑재된다고 합니다. 결국 미쓰비시 하야테는 속도, 스텔스, 전자전, 그리고 에이아이 이 모든 기술이 융합된 진정한 육 세대 전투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쓰비시 하야테, 과연 아시아의 하늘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